인도네시아 서부 자바섬에 위치한 수도 자카르타. 수도권 인구 삼천오백만 명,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거대 도시. 시민들의 자부심은 남다릅니다.
Kita sampai kaget. tiga puluh tahun yang lalu, Jakarta dengan tiga puluh tahun yang sekarang sangat berbeda sekali. Jakarta hebat dan Jakarta sangat perfect.
하지만 지금도 자카르타는 조금씩 가라앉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북부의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바다 쪽 도로가 다른 쪽보다 높아지는 곳이 나타납니다. 도로 바로 옆은 바닷물을 가로막은 방파제. 눈으로 봐도 해수면이 땅보다 높이 차올랐습니다. 이번에는 바닷가 주거단지로 가봤습니다. 역시 바닷물을 막기 위한 방파제가 길게 설치돼 있습니다. 이곳 방파제 벽에는 이렇게 층이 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해수면이 상승함에 따라 몇 차례에 걸쳐 추가로 더 쌓아 올린 흔적입니다. 자카르타는 해마다 평균 약 십 센티미터씩 가라앉고 있습니다. 이미 도시 절반이 해수면보다 낮아졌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수도를 옮기는 이유입니다.
Our coastal areas are now being inundated by rising ocean levels. We are forced to move our capital city.
자카르타에서 북동쪽으로 약 천이백 킬로미터, 아시아에서 가장 큰 섬 보르네오의 신도시 건설이 한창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새로운 수도 누산타라입니다. 거대한 새 한 마리가 날개를 편 모습의 웅장한 건물, 신화 속 수호신 가루다를 형상화한 대통령궁입니다.
Karena uh, biasanya kami hanya melihat di media, uh, jadi kita ingin memastikan dan melihat benar ke apa kondisi keadaan I K N pembangunannya seperti apa. Ternyata memang benar ada dan.
길 건너엔 관공서들이 나란히 들어섰고 중앙에는 공원이 자리했습니다. 전체 면적의 칠십오 퍼센트를 녹지로 채우는 등 친환경 스마트 도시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If you see on the map, Kalimantan is the center of Indonesia. So if you fly to the east and you fly to the west, it only takes two and three hours.
은행과 병원도 문을 열었고 아파트 등 주거시설도 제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장관 등 정부 고위 관료들이 입주할 예정인 고급 주거단지입니다. 모두 사십여 채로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신수도 건설의 가장 큰 목적은 지역 균형 발전. 자카르타가 전체 지디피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지금의 구조를 바꿔보겠다는 겁니다.
A new center of economic growth. So we have a more balanced economic growth more between west and eastern part of Indonesia.
전체 예상 사업비는 삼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사십오조 원으로 이십 퍼센트가 정부 예산, 팔십 퍼센트는 민간 투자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실제 민간 투자액은 십 퍼센트 정도.
이천사십오 년까지 이어질 오 단계 개발 계획 중 이제 막 이 단계가 시작됐지만 일정은 조금씩 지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칠월과 팔월로 예정됐던 대통령궁 완전 이전과 공식 수도 선포는 연기됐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 정부는 누산타라의 성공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What we can achieve within two years show our capability. It's also show our intention to have that, uh, to fulfill our vision.
이천오십 년에는 자카르타 북부 대부분 지역이 바닷물에 잠길 거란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누산타라 신수도 건설이 제속도를 낸다고 해도 시간은 부족해 보입니다. 누산타라에서 정윤섭입니다.